사람에 따라서 불쾌할 가능성이 있으니 시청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エニックスシンドローム。
일본의 유명한 게임 회사 스퀘어 에닉스에서 천구백팔십삼 년에 제작한 성인 게임 로리타 신드롬에 대한 내용이다. 게임은 메종 로리타라는 가상의 건물 안에서 진행되며 플레이어는 각 방에 갇힌 소녀들을 구하거나 특정 미니게임을 통해 결과를 얻는다. 방마다 체인톱, 다트, 약물, 가위바위보 등 다양한 위험 요소가 등장하며 실패할 경우에는 소녀들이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한다. 성공 시에는 소녀의 누드 이미지를 볼 수 있는 보상이 주어진다.
江の浦ドラえもん。
일본의 에노우라에서 발견된 부식된 도라에몽 조형물이다. 이 조형물은 시간이 지나면서 심하게 부식되어 원래의 밝고 친근한 도라에몽 이미지와는 대조적으로 기괴하고 불쾌한 외형을 가지게 되었다. 조형물의 정확한 기원이나 제작 의도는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다.
絵文字モザイク。
모자이크 아트를 생성하는 온라인 도구다. 이 도구는 창의적이고 재미있는 시각적 효과를 제공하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일부 사용자들이 특정 이미지를 변환하여 기괴하거나 불쾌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면서 인터넷에서 주목받았다. 변환된 이미지가 확대되었을 때 집합체 공포증을 유발할 수 있는 패턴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 일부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다.
エリザベスの絵の具。
일본의 음악가 아라이 타스쿠의 노래이다. 어린 시절 어머니가 읽어준 정말 좋아하는 이야기가 있다 라는 이야기로 시작되어 책의 내용을 노래함과 동시에 소름 끼치는 세계관의 영상이 계속된다.
エルモ・ジェームズ。
미국의 인기 프로그램 세서미 스트리트의 캐릭터 엘모와 관련된 인터넷 괴담이다. 두 살 아이 제임스의 어머니가 인형의 배터리를 교체하자 엘모 인형이 Kill James 라는 섬뜩한 말을 반복적으로 했다고 한다. 해당 인형은 아이의 이름을 불러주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한다.
エンジェルメーカー。
티사우그의 독살자 또는 나지레브의 엔젤메이커에 대한 글이 나온다. 천구백십사 년부터 천구백이십구 년까지 헝가리의 나지레브와 인근 마을에서 발생한 대규모 독살 사건인데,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 헝가리 남성들은 대부분 전쟁터로 떠났고 여성들은 남편 없이 포로들과 관계를 맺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나 전쟁에서 남편들이 돌아오면서 가정 내 권위주의적 태도와 억압이 심화되었고 이로 인해 많은 여성들이 고통받았다. 이에 여성들은 지역 조산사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그녀는 여성들에게 비소를 제공하며 남편을 독살하도록 권유했다. 이 독살은 남편뿐 아니라 시어머니, 이웃, 가족으로까지 확대되었으며 약 삼백 명이 희생된 것으로 추정된다. 이 사건은 헝가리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연쇄 독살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다. 이 이야기는 다큐멘터리 영화 더 엔젤 메이커의 주제로도 다뤄졌다.
おいしさ愛情便。
이천일 년 십이월 십팔 일 일본 아사히 신문 조간 이십오 페이지에 게재된 사진이다. 요리하는 여자 뒤에 검은 사람이 찍혀있다. 불에 탄 사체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정체가 완전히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배경에 포스터가 걸려있다는 설이 유력하다.
大井プール。
이천육 년 칠월 삼십일 일 일본 사이타마현 후지미노시의 한 수영장에서 초등학교 이 학년 여자아이가 순환풀의 배수구에 머리가 빨려 들어가 사망한 사고가 검색된다. 당시 소년은 배수구로 빨려 들어가 머리를 강하게 부딪혀 즉사했으며 배수구에 설치되어 있어야 할 방호격자가 사고 당시 탈락된 상태였다. 사고 이후 구조작업이 진행되었으나 소년은 약 여섯 시간 후에 발견되었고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사망이 확인되었다. 이 사고를 계기로 해당 수영장은 이천팔 년에 폐쇄되었고 이천십 년 말에 철거되었다.
オーストリア赤いベンツ。
오스트리아의 황태자 프란츠 페르디난트 대공과 관련된 도시전설로 제일 차 세계대전의 도화선이 된 사라예보 사건에서 시작된다. 당시 황태자와 그의 아내 소피는 붉게 칠해진 벤츠 차량에 타고 있던 중 암살당했으며 이후 이 차량은 저주받은 차로 알려지게 된다. 전설에 따르면 사건 이후 이 차량을 소유한 사람들은 연이어 불행을 겪었다고 한다. 심지어 차량을 개조하거나 색을 바꿔도 저주는 멈추지 않았다고 한다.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오스트리아 정부에 의해 박물관에 전시되었으나 제이 차 세계대전 중 폭격으로 인해 박물관과 함께 사라졌다고 한다.
大津生演。
일본의 아침 뉴스에서 오오스시 시장의 기자회견을 다루는데 시장의 얼굴에 노이즈가 생기면서 기괴하게 일그러진 사진이 나온다.